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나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. 누가복음 2장 15장 2절 말씀 아멘.
52절. 52.
52절 말씀 아멘. 두려워하지 말라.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. 놀라지 마라. 나는 네 하나님이 되니라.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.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. 참으로 나 너의 무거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. 이사야 41장 10절 말씀 아멘.